탐사 중이던 여자는 믿을 수 없는 학계가 주목할 신비의 광물을 발견했죠. 외부 힘에 따라 형태가 변하면서도 어떤 환경에서든 인간의 체온과 똑같은 37도를 유지하는 마린목 광물이었습니다. 여자는 자신이 대박을 쳤다는 걸 직감했고 서둘러 현지 광산 회사 소속 수송 헬기에 올라타 비공개 거래처로 향했죠. 바로 그때 저 멀리서 새떼가 날아오는 게 보였고 이 고도에서는 절대 볼 수 없는 광경이라 흐름 이상함을 느꼈습니다. 조종사가 조심하겠다고 말하는 순간 새떼가 거세게 헬기로 돌진해왔고 순식간에 엔진이 손상되고 말았죠. 급전개가 시작된 겁니다. 여자가 다시 눈을 떴을 땐 헬기 잔해 속에 누워있는 상태였죠. 부조종사는 이미 움직이지 않는 상태였고 조종사는 복부에 큰 부상을 입고 간신히 숨만 붙어 있었습니다. 여자는 무선으로 구조 요청을 보냈지만 아무런 응답이 없었죠. 낡은 비상용 나침반과 지도를 확인한 결과 가장 가까운 도로까지 60km였습니다. 걸어서 3일에서 5일이 걸리는 거리라 현타각이 제대로 온 거였죠. 여자는 유일한 신호수단인 모닥불을 피우고 밤새 구조 신호를 보냈고 하지만 응답은 끝내 없었습니다. 다음날 눈을 뜬 여자는 조종사를 깨우러 조종석으로 갔는데 그 역시 움직이지 않는 상태였던 겁니다. 바로 그때 주변에서 늑대 울음소리가 들려오기 시작했죠. 경고등 오엔 상황이었습니다. 여자는 더 이상 여기가 안전하지 않다는 걸 깨달았고 서둘러 헬기에서 물자를 챙기며 생존 본능이 발동했죠. 떠나려는 순간 무선에서 갑자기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여자가 급하게 달려가자 상대는 자신도 조종사인데 얼마 전 항공기가 추락했다고 말했죠. 다리가 좌석에 끼어서 움직일 수가 없다는 겁니다. 여자가 지도에서 그의 위치를 확인하자 그리 멀지 않은 곳이었죠. 그가 급하게 말했습니다. 장거리 통신용 무선 안테나가 고장났는데 아마 나뭇가지 때문인 것 같다고요. 여자는 깨달았죠. 그의 안테나만 고치면 둘 다 구조될 수 있다는 걸요. 그렇게 여자는 일단 진행 모드로 그를 향해 걸음을 옮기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여자는 몰랐죠. 같은 지역에서 두 대의 항공기가 추락한 건 결코 우연이 아니었다는 걸요. 이건 계획이다 싶은 상황이 서서히 드러나기 시작했고 여자가 발견한 그 광물이 모든 것의 시작이었던 겁니다. 여러분, 저 남자 진짜 조종사 맞을까요?